비만 오면 죽고 싶다던 칠십삼 세 어머니 기적처럼 일어나다. 백세는 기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마음이 너무 아픈 한 어머니의 이야기로 시작하려 합니다. 경기도 안산에 사시는 칠십삼 세 정순자 어머니.
비만 오면 차라리 죽고 싶어요. 온몸이 쑤시고 칼로 찌르는 것 같아요.
병원에서는 수술하자는데 돈도 없고 자식들한테 짐 될까 봐. 작년 장마철 정순자 어머니는 진통제 서른 알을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요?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를 도십니다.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? 오늘 그 기적 같은 이야기 처음부터 끝까지 들려드리겠습니다. 정순자 어머니는 평생 식당을 하셨어요. 하루 십오 시간씩 서서 일하시다가 십 년 전 무릎 관절염 진단을 받으셨죠. 처음엔 참을만 했어요. 파스 붙이고 진통제 먹으면 됐으니까. 근데 작년 장마가 시작되면서 비가 오기 시작하자 무릎이 부어오르고 밤에는 통증으로 한숨도 못 잤답니다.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하는 말이 인공관절 수술하셔야 합니다. 비용은 한쪽에 오백만 원. 아들이 실직했는데 며느리한테 어떻게 오백만 원 달라고 해요. 차라리 내가 없어지면. 그날 밤 어머니는 모아둔 진통제를 꺼내놓고 마지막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. 바로 그때였습니다. 새벽 이 시 핸드폰이 울렸어요. 미국에 사는 막내딸이었습니다.
엄마, 갑자기 엄마 생각나서.
딸은 엄마 목소리가 이상한 걸 단번에 알아챘죠.
엄마, 뭐 하고 있어? 지금 당장 그거 내려놔.
한 시간 동안 통화하면서 딸이 엄마한테 영상 하나를 보냈어요.
엄마, 이거 한 번만 봐. 미국에서 난리난 할머니야.
팔십오 세 미국 할머니가 수술 없이 관절염을 극복한 유튜브 영상이었습니다. 정순자 어머니는 그 영상을 보면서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. 다음 날부터 어머니는 영상에 나온 대로 하나씩 시작했습니다. 첫 번째, 아침마다 온찜질. 처음엔 귀찮았어요. 근데 하고 나니까 조금 편하더라고요.
두 번째, 생강차 만들어 먹기. 생강 사러 시장 가는 것도 힘들었는데 한번 끓여놓으니 삼 일은 먹더라고요. 세 번째, 이게 정말 중요했대요. 집안 습도 관리. 장마철인데 왜 이렇게 아플까 했더니 습도가 팔십오 퍼센트더라고요. 의사가 말 안 해준 걸 그 영상에서 알려주더라고요. 제습기 사려고 했더니 삼십만 원. 전기세도 부담되고. 그런데 딸이 알려준 방법이 있었어요.
엄마 에어컨 있잖아. 제습 모드로 하루 이 시간만 틀어봐. 전기세 많이 안 나와.
어머니가 실천한 방법. 에어컨 제습 모드 오전 이 시간, 오후 이 시간. 선풍기 함께 사용해서 전기료 절약. 습도계 구입 다이소 삼천 원. 습도가 팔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떨어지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그 뻐근함이 진짜 반으로 줄더라고요. 네 번째가 진짜 중요했습니다. 침대에서 하는 오 분 체조. 다리를 들 수가 없어서 처음엔 발가락만 움직였어요. 근데 일주일 지나니까 무릎을 조금 구부릴 수 있더라고요. 한 달 후 어머니는 지팡이 없이 현관문을 나설 수 있었습니다. 내 발로 걷는다는 게 이렇게 고마운 일인 줄 몰랐어요. 세 개월이 지난 지금 정순자 어머니의 하루를 보실까요? 새벽 육 시 기상, 마이너스 침대 체조 십 분, 마이너스 온찜질 십오 분, 아침 칠 시, 마이너스 생강차 한 잔, 마이너스 동네 산책 삼십 분, 이웃 주민 인터뷰.
정 여사님이 완전 다른 사람이 됐어요. 전에는 비만 오면 집에만 있었는데 요즘은 날씨 상관없이 나오세요.
더 놀라운 건 어머니가 이제 다른 분들을 돕고 있다는 거예요. 매주 수요일 경로당에서 관절 체조 교실을 여셨대요.
내가 죽으려다 살아났잖아요. 이 방법 알려드려야죠. 우리 다 같이 백 세까지 살아야죠.
정순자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입니다. 돈 없어도 병원 안 가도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었어요. 특히 습도 관리. 이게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. 포기하지 마세요. 비 와도 우리는 걸을 수 있어요. 여러분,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방법 정리해드릴게요. 일. 매일 온찜질 돈 영 원. 이. 생강차 일주일에 삼천 원. 삼. 습도 육십 퍼센트 유지 에어컨 제습 활용. 사. 침대 체조 돈 영 원. 오. 포기하지 않는 마음 돈 영 원.
특히 장마철 습도 관리 꿀팁. 에어컨 제습 하루 사 시간. 습도계 필수 다이소 삼천 원. 선풍기 병행 효과 이 배. 정순자 어머니의 한 달 비용 생강차 재료 일만 원, 전기료 추가 이십오만 원, 수술비 오백만 원 절약. 정순자 어머니처럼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시작하세요. 그리고 삼 개월 후 여러분의 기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. 백세는 기본은 여러분 모두가 정순자 어머니처럼 건강하고 행복하길 기도합니다. 내일은 병원비 오백만 원 아낀 또 다른 실화로 찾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어르신들께 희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. 백세는 기본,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합니다.